다람쥐 쳇바퀴 같은 사냥꾼이 쳐놓은 올무에 갇혀 있는 것 같은 큰 고통이 있다는 것을 알기는 알지만 빠져나올 수는 없었어요. 모든 사람은 사단이 쳐놓은 올무에 빠져 있어요. 그 속에 들어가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올무에서 건져주신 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인 것이죠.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을 저희들이 지금 말씀으로 간직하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이 점점 점점 자라고 성장이 되어지고 날마다 구원의 감사가 회복이 되어지고 내 마음속에 깊은 찬양이 올라와야 되는데, 구원 받았을 때 그 첫사랑은 다 사라지고 믿음이 없어지고 순종이 사라지고 내 마음의 기쁨이 사라진다면 이상한 것이죠. 사단의 큰 계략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마귀와 맺은 약속에 대해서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이스라엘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희의 올무가 되리라. 제가 이 처음에 복음을 받고 올무라는 말이 너무 마음속에 와닿았습니다. 내 인생이 진짜 올무에 갇힌, 내 힘으로 풀 수 없는 비참한 상태, 내 힘으로 노력을 아무리 해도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지 않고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힘들고 또 그 사실이 보여도 내 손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이상한 다람쥐 쳇바퀴 같은 사냥꾼이 쳐놓은 올무에 갇혀 있는 것 같은 큰 고통이 있다는 것을 알기는 알지만 빠져나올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말씀 속에 이런 올무, 사냥꾼이 놓은 덫, 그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사단이 쳐놓은 올무에 빠져 있어요. 그 속에 들어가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올무에서 건져주신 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인 것이죠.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을 저희들이 지금 말씀으로 간직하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이 점점 점점 자라고 성장이 되어지고 날마다 구원의 감사가 회복이 되어지고 내 마음속에 깊은 찬양이 올라와야 되는데, 구원 받았을 때 그 첫사랑은 다 사라지고 믿음이 없어지고 순종이 사라지고 내 마음의 기쁨이 사라진다면 이상한 것이죠.
사단의 큰 계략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씨가 들어갔다면 이 씨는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받은 씨가 거룩한 씨입니다. 썩지 아니하는 씨, 그리스도로 인해서 생명을 받았어요. 생명을 받아보시면 내가 마귀에게 올무에 잡혀 있었구나. 내 인생이 사단이 쳐놓은 큰 덫에 걸려서 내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여기서 건져내 주셨구나. 이것이 분별이 되어집니다. 그럼 인간은 왜 이 사단이 쳐놓은 올무에 빠질 수가 있는가요? 나의 올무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을 하나님 앞에서 성령 받은 자는 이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올무가 무엇인가요? 오늘 출애굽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 올무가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이 세상 신과 세상 임금들과 맺은 것이 그 언약이 나의 올무가 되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신과 세상에서 받은 교육, 세상 풍조대로 받은 교육이 나의 올무가 되어질 수 있어요. 이 올무를 지금 영적 전쟁하시면 하나님께서 한 개씩 두 개씩 가르쳐 주십니다. 생각에 매여서 종노릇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자꾸 사단에게 종노릇 한다, 마귀에게 종노릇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보이지 않는 이 실체 사단 마귀를 눈으로 자꾸 보시려고 하고 내가 상상해 놓은 사탄을 자꾸 그림을 그리시면은 저 만화책에 나오는 이상한 시커먼 마귀 같은 거 이런 그 귀신 같은 것을 상상하시면은 이 말씀이 내한테 적용이 안 되어져요. 사탄이 나에게 올무를 놓을 때 무엇을 가지고 놓는가 하면은 마귀와 맺은 약속이 있습니다. 이 마귀하고 내가 가서 직접 약속을 맺지는 않아요. 근데 마귀는 세상 풍조, 세상 왕, 세상 임금, 세상 신, 이건 종교를 말합니다. 종교와 세상 풍조를 가지고 사람과 약속을 맺게 해요. 언약을 맺게 합니다. 저의 경우를 예를 들면은 제가 언행일치라는 그 사상 우상에 잡혀가지고 인생은 사람은 자기가 말한 대로 반드시 지켜야 되고 나중에 발전해서 거짓말하면 안 된다. 이것이 사탄이 저에게 준 약속이었어요. 이걸 언제 받았는가요? 제 인생이 고통스러울 때 책을 볼 때 그 책 속에 있는 아주 훌륭한 말이 저에게는 인생의 답이 되어졌어요. 굉장한 감동으로 제 마음속에 깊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조명을 해주시니까 기억 속에서 그 말이 나에게 들어오는 과정, 장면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럼 그 언행일치라는 것을 제가 무엇을 한 것이죠? 영접한 것이죠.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아니고 세상의 지식, 세상의 훌륭한, 훌륭한 말을 내 마음속에 감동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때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받았던 그 약속, 언행일치라는 그 훌륭한 말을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고 그 약속에 순종하려고 오랜 세월 저 자신을 갈고 닦은 것이죠. 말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라. <laughs> 거짓말 하지 마라. 모든 인생은, 모든 사람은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져야 된다. 언행일치라는 말에 감동을 받은 후에 제 속에 많은 가치 기준들이 생겼습니다. 거짓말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laughs> 이게 이상한 생각들이 사로잡혀서 시간이 오래 지나니까 제가 어떤 상태로 변질이 되었냐면은 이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제 자신이 그 자신의, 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무지해서 감각이 없어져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아주 이상한 상태에 빠져버렸어요. 어떤 이상한 상태냐면은 거짓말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내 속에 있는 말을 상대방에게 그대로 말해야 된다. 언행일치가 사실은 그 뜻이 아닌데 제 속에 있는 말을 남에게 그대로 다 말을 해버려요. 안 해야 될 말, 해야 될 말 구분을 못하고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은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또 이 말을 하면 저 사람에게 신뢰가 되는 말이 있어요. 제가 그걸 구분을 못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저는 언행일치해야 되니까. 언행일치라는 것이 나중에 이상하게 변질이 되어져서 <laughs> 거짓말하면 안 된다. 뭐 거짓말하면 안 되죠. 그죠? 그런데 이 거짓말이라는 것도 상대 봐가면서 선의의 거짓말도 있고 모든 인생은 거짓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종노릇 하는 동안에 많은 가치관들이 생겼어요. 이 생각이 저에게 나중에 올무가 되어진 것이죠. 올무가 되어졌다는 것은 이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훌륭한 생각이기 때문에, 좋은 생각이기 때문에 지금 저에게 와서 사역 받으시는 분들이, 영원한 빛에 와서 받으시는 분들이 영적 싸움 하세요 하면은, 그러면 전도사님 나쁜 생각은 마귀가 주는 것이기 때문에 꺾고 좋은 생각은 놔두나요? 나쁜 생각을 꺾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이 죄로 인해서 온 생각이에요. 그리고 사단에게 잡히면 좋은 것도 종노릇 시켜서 이 정신 문제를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언행일치라는 훌륭한 말에 사로잡혀서 내 속에 있는 말을 상대방이 상처를 받든지 말든지 할 말 못할 말 구분을 못하고 계속 뱉어내버려서 인간관계가 다 잘라져 버리는 이상한 상태에 빠졌는데도 제 생각에는 내가 뭘 잘못했냐, 내가 뭐 거짓말했냐, 이런 말을 하면서 막무가내로 살아왔다는 것을 하나님 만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실 때에 제 마음과 생각을 발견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들고 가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전부터 다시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이 거짓말 안 해야죠. 그죠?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가서 이 언행일치라는 저에게 있었던 그 사상 우상, 제가 그 약속을 모셨던 것이죠. 마귀와 맺은 약속입니다. 유교 사상이죠. 그죠? 세상에서 주는 훌륭한 말, 훌륭한 생각에 종노릇을 한 것이죠. 요걸 하나님 앞에 들고 가보니까 이 말이 변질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제가 그 말에 매여서 종노릇하고 내 생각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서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올무가 되어서 인간관계를 다 끊어버리고 정신 문제를 주는 이상한 상태로 끌고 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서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 참 지각과 지혜와 명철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그럼 거짓말 안 해야 되죠, 그죠? 어, 거짓말 본체는 마귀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laughs> 귀신 들린 자 거짓말 하잖아요. 이런 거를 하나님한테 가서 계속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제 마음에 조명해 주실 때 너는 거짓말 안 했나? 거짓말 수시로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laughs> 거짓말 수시로 합니다. 친구 집에 가서 손님들 만났을 때 밥 먹었나 이러면 예, 밥 안 먹어도 예, 밥 먹었어요. 이런 거짓말 하죠. <laughs> 거짓말 안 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상처받을 말, 나 오늘 이쁘지? 여자들 보통 그런 말 하죠. 여자들이 보통 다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칭찬해 줍니다. 거짓말이죠. <laughs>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서 난 거짓말 전혀 안 해. 이런 이상한 생각에 사로잡혀 가지고 약간 맛이 간 상태인데 본인은 모르는 이상한 상태로 변질이 되어졌습니다. 그것이 마귀가 저에게 놓은 올무였어요. 이 올무가 이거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죠. 사람 생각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사탄은 생각을 가지고 세상 임금, 세상 풍조가 준 약속, 언약, 세상 신, 종교가 준 언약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시면 이것이 다 드러나요. 이것이 드러나야 됩니다. 드러난 나의 올무를 가지고 영적 전쟁을 하셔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참 지각과 지식과 지혜로 이 올무를 깨주셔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해서 지금 거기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서서히 이곳에 모여서 저희들 토요 세미나 때 나눔하는 거 들어보면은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하나님께서 저분의 영혼에게 역사해 주시는 그 사실을 볼 때마다 놀랍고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시월 구일 날 제자훈련 세미나를 통해서 전국에서 또 혼자서 전쟁 치다가 이 전리품을 들고 우리가 이곳에 모일 겁니다. 시월 구일 날 제자훈련 세미나에 지금 전국 각처에서 전쟁을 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오셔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나 혼자 전쟁 치면 외로워요. 전우를 만나러 오셔서 우리가 같이 모여서 내가 받은 이 응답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지, 내 영혼을 성장시키는 것인지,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 받으시고 도움을 받으시고 같이 모여서 전쟁 치는 전우를 만나셨을 때에 하나님께 주시는 성도 간의 풍성한 교제, 또 우리가 같이 전쟁 치면은 그 전리품은 같은 군대끼리 나누어 갑니다. 내가 전쟁 치지 않아도 저 사람이 친 전쟁이, 전쟁에서 이긴 전리품이 나의 것이 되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시월 구일 날 제자훈련 세미나에, 지금 제자훈련 세미나가 지금 여섯 번째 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지금 두 번 하고 있는데 이곳에 오셔서 내가 진짜로 하나님 앞에 전쟁 친 군사 맞는지 확인하시고, 내가 받은 이 응답이 진짜인지 확인하시고, 우리 사역자들과 또 조장님들과 같이 치는 전우들을 만나셔서, 만나셔서 같이 전우에도 나누고 피해 군사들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로 받은 응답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 눈이 또 열리고 귀가 열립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하나님 만나지만은 같은 성도의 교제의 시간에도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복음이 계시가 되어집니다. 제자훈련 세미나는 저희들이 무료로 개방을 합니다. 어, 일 인당 한 이십오만 원 정도 경비가, 운영비가 들어갑니다. 서울 종로에 있는 여전도회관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저희들이 시행을 하는데 미리 접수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숙박을 하고 음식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일 인당 한 이십오만 원 정도 경비가 들어가, 들어가는 것을 이 돈을 받지 않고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모여서 같이 훈련받고 응답받을 수 있도록 제자훈련 세미나를 처음부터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있는 분들은 더 많이 내시고 <laughs> 없는 분들은 있는 대로 오셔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회복시켜 주시더라고요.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주님 앞에 와서 은혜 받으시고 또 내 땅에 돌아가서 또 전쟁 치시고, 이런 모든 분들이 모여서 우리가 연합하고 결합하여져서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주님 기다리는 군사, 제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훈련 세미나 때 뵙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접수 시작되어졌습니다. 접수해 주시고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